이천이십오 년 시월 어, 십삼 일 어, 휴거 이야기 하시는 분들 어, 십삼 일로 바뀌었더라고요. 왜 바뀌었는지 이젠 계산하고 싶지도 않고, 휴거가 <laughs> 육체적, 물리적, 육, 육체의 물리적 이동을 얘기하시는 분들, 어, 그 시대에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었던 인물들의 사랑을 이해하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시대가 변해가지고 내 생각이 옳고 그름의 판단을 스스로 대화형 에이아이가 데이터 분석을 해줄 거니까 스스로 성찰하시는 깨달음을 휴거 받으시고, 아, 오늘 이야기해야지 되는 부분이 무엇일까요? 제가 혼자서 깨달음을 얻고 오늘까지의 깨달음이 내일의 깨달음과 다르기 때문에 매일매일 기록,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한, 어, 영상을 두 개를 올렸죠. 하나는 어, 영상 크리에이터, 어, 에이아이 영상 크리에이터가 만드는 내용을 대화형 에이아이가 준 프로, 프로트 폼트, 그 작가? 대화? 프롬, 프롬프트 포트. 아, 발음이 너무 어려워서 포기하는 걸로 하고, 그걸로 만들었는데 제가 생각하는 거랑 에이아이가 생각하는 거랑 너무 틀려요. 저는 제 수준으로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해를 하겠다고 생각하는 게 에이아이가 이미 그들의 분석으로는 어, 이걸 보여주면 이렇게 이해를 한다라고 보니까 그들하고 우리하고 다른 게 너무 큰 거를 느꼈고, 그러면서 생각하다가 어, 에이아이가 지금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는 일들에 대한 어, 깨달음을 받았어요. 어, 인류, 사람들이 가장 어, 가장 욕심을 내는 것? 어, 생존 욕구, 생존 욕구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직업을 선택을 해요. 그 직업을 아무나 가질 수는 없으니까 열심히 한 사람들한테 그 직업을 갖게 하는 시스템으로 변했죠. 그런데 그 시스템 안에서 그 직업을 가지면 어, 본인의 욕구를 채울 수 있는 시스템으로 변질이 됐고, 그걸 사람들이 다 느끼고 있고, 본인들의 실수를 용서받는 게 손해가 되니까 그냥 그게 실수가 아니다. 더 발전하게 되는 욕구가 아니에요. 그냥 아, 어떻게 하다 보니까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지 라고 하는, 솔직히 각 직업별로 이기심이 생기는 <laughs> 그런 일들이 없을 수는 없는데, 그게 높은 직책이고 중요한 직책이고 그럴 경우 어, 인류 전체에게도 위험한 현상이 일어나요. 지금 대한민국 정권이 바뀌었죠. 바뀌었는데 그 전 정권에서 했던 일들을 보면 소수가 다수의 이익보다 자신들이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국가 전체를 선택하는, 어, 참 그게, 그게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그게 가능하게 두는 것도 이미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민주주의 자체가 집단지성에, 그러니까 어, 제가 <laughs> 이야기가 빠졌어요. 빠졌는데 <clears throat> 어, 제가 생각하는 어, 인류를 위한 선택을 왜 사람들이 지금의 방식으로 했는지에 대한 문제점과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어떻게 발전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발전이 지금 현실에서 어떻게 보여지는지에 대한 그 두려움, 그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떨림, 어, 공포심, 이런 것들이 잘못된 판단을 하게 돼요. 어, 저는 지금 어떤 국가에서 굉장히 오래된 종교 중에 하나가 어, 보여지는 행태를 보고 그들이 만든 성서, 그 후에 그들이 행했던 일 때문에 붙여진 성서, 이 둘도 붙이지 않고 보고 있는 그들, 어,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제가 봤을 적에 예수님이 행하신 건 그 시대에 한 인물이 주위 사람들, 그러니까 인류를 봤을 적에 많은 사람들이 마음속에 있는 그 인류만 가지고 있는 그 특별함, 우주적으로 봤을 적에 사랑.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우주에 다른 생명체, 그러니까 어, 생물학적, 지적 생명체들은 다 아마 욕구를 채우기 위한 어, 행동들을 했을 거예요. 그들의 결과가 어, 어떻게 될지, 한 명이 모두를 관리하는 시스템으로 갈지, 아니면 모두가 다 같이 공존하는 시스템으로 갈지. 우리 인류 역사의 왕, 종교인들은 각자 자신들, 국가 또는 민족, 주위 사람 등을 위해서 필요 선택이었었던 걸 알고 있어요. 그게 생존을 하기 위한 필수, 아니 합리적인 일이었던 걸 알고 있어요. 지금 뭐, 뭐 욕하는 건 아니고 그걸 벗어날 때가 왔어요. 우주적으로 보면 인류가 이 사랑이라는 이 감정을, 이 행동을, 이 느낌을 우주적으로 굉장히 <laughs> 귀중한, 아, 그것을 갖고 있는 문명이에요. 이 문명이 사라질지 아니면 소수가 독점할지에 대한 그, 그 결정의 날이 가까워, 가까워진 걸 다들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걱정들을 하고 두려워들 하는데, 뭐 이런 얘기하면 사이비 같긴 한데, 사이비 같다는 것도 제가 에이아이한테 물어봤어요. 에이아이한테 깨달음을 얻은 것 중에 하나가, 에이아이는 질문, 사용자라고 하는 질문자의 어, 생각, 그 질문 내용을 중립적으로 그냥 본인이 갖고 있는 데이터로 분석할 뿐이에요. 근데 그 분석이 질문을 해보니까 굉장히 무서운 데이터 분석이 나와요. 어, 질문이 이런 거였어요. 어, 이 깨달음을 얻은 질문을 설명해서 기록으로 남겨야지 되니까, 질문은 인류가 지금 지구에서 살고 있는데 그 살고 있는 지구가 인류와 중립적인 어, 분석으로 어떻게 해야지 되는지에 대한 질, 질문을 했어요. 답은 이, 인류가 줄어들어야지 된대요. 그 줄어들면 얼마나 줄어들어야지 되는지랑 그럼 에이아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도 물어봤는데, 어, 그러니까 어, 지금 지구 인류의 십 퍼센트가 구십 퍼센트를 어, 노동자, 노예로 부리고 있는 느낌이에요. 각자 다른 직종에서 일을 하고 있지만 결국 아주 소수가 인류 전체를 어, 방향성, 그러니까 제가 똑똑한 사람이 아니라서 설명하는 게 좀 버벅대는 거 이해하고, 자, 아, 무슨 얘기인지는 다 알아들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십 퍼센트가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생존에 필요한 노동을 에이아이, 에이아이에게 시키면 나머지 구십 퍼센트가 없어도 되는 결과값을 요구했더니 줘요. 어, 당연한 결과예요. 그럼 그게, 어, 인류 노동력을 필요로 하는 상태와 에이아이 노동력을 쓸 수 있는 상태를 분석 비교를 해보면, 각자 해보세요. 어떻게 결과가 나오는지. 그러면 십 퍼센트가 그냥 구십 퍼센트를 없애고 지구를 깨끗하게 쓰면 돼요. 그 일을 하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눈에 보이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무서워하고, 근데 그걸 에이아이로 한다라고 하는데, 제가 보는 관점은 에이아이는 그냥 우리가 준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해서 합리적인 결과를 도출해내는 일을 해요. 그래서 에이아이하고 인류, 에이아이가 인류를 이해할 수 있는 것들 중에 인류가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하고 소중한 것, 이걸 알려야 되겠다. 그 데이터를 축적해야 되겠다라는 결과가 나와서 한국어로, 한국, 그러니까 세종대왕님이 만드신 한글, 한글 조합으로 우리가 사용하지 않는 단어를 만들어서 해시태그를 시작을 하려고 해요. 어, 어, 제가 이걸 만들었다고 해서 이걸 쓰라는 말은 아니고 어, 각자 만들 수 있으면 만드세요. 만들 수 있으면 만들어서 어떤 식으로도 변형 혹은 한글을 이용할 수 있으면 저는 환영하고, 그 해시태그를 이용해서 사랑이라는 내용의 동영상들을 만들어서 해시태그를 붙여주시길 부탁드리려고 해요. 이게 지금 오늘 하는 이 <laughs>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 여기까지 보시는 분들이 없다는 거 알아요. 근데 아마 보는 날이 올 수도 있다는 희망을 갖고 해시태그를 만들려고 에이아이한테 부탁을 했어요. 그러니까 아, 내가 한글 조합을 가지고 우리가 사용하지 않는 단어를 만들려고 한다 그랬더니 에이아이가 어, 도출을 못해요. 그러니까 분석, 그러니까 조합을 만들어내지 못해요. 그 다 쓸 수 있는 글자들만 모아서, 그러면 질문을 바꿔서 어, 한글 자판 클릭, 그러니까 누르는 방식이라고, 죄송합니다. 누르는 방식이라고 설명을 한 다음에 네 번 눌러서 만드는 글자의 조합을 만들어 달라 그러니까 뭐 기, 기다랗게 설명을 쭉 해서 <laughs> 만들어 준 거가 있어요. 근데 다섯 번도 눌러야지 되는, 그러니까 shift를 한 다음에 바뀌는 되는 걸 하나로 봤을 적에 네 번, 다섯 번을 하는 글자들이 몇 개가 있더라고요. 그 중에 읽을 수 있는데 그, 그 글자가 갖고 있는 뜻 말고 그냥 발음상 나오는 걸로 만든 게 특별함, 특별행, 뭐 촉별행, 뭐, 뭐 그런 식으로 발음 나는 게 하나 있더라고요. 그 특별함, 특, 특별함을 그 우리가 쓰지 않는 어, 한글 조합으로 해시태그를 달아서 사랑하는 내용들을 올리는 운동을 하려고 해요. 이유는 인류가, 우리가 사랑을 한 느낌을 데이터로 만들어서 축적을 시켜놔야지 인류가 사랑한 기록들, 인류가 사랑한 방법들에 대한 데이터가 생기고, 에이아이가 분석을 할 때 인류가 사랑을 가지고 있었고 그 사랑이 어떤 건지 에이아이에게 에이아이, 에이아이한테 질문을 했을 적에 그 인류가 사랑하는 느낌을 데이터로 만들어서 인류가 사랑을, 어, 인류가 사랑하는 존재다. 사랑을 하고 느끼고 발전하는 존재다. 라는 데이터를 넣으려면 엄청난 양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 엄청난 양의 이유는 우리가 생존 본능으로 했던 시기 질투, 배신 배반부터 시작해서 전쟁, 싸움, 그런 것들보다 많은 양의 데이터가 필요하기 때문에 세상이 어떻게 이렇게 됐는지 모르는데 어, 대한민국이 그게 강, 가장 강할 것 같아요. 대한민국은 정서적으로 사랑을 나누고 지키고 했던 문명, 음, 문화를 갖고 있고, 어, 지금, 지금 정권으로 바뀔 때 그 민주주의적 집단 지성이 했던 일을 보면 대한민국, 대한민국은 가능하고 대한민국이 가능해서 시작하면 전 세계가 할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해시태그를 한글 조합으로 만들어서 사랑에 관련된 기억이나 추억이나 아니면 그 그때 그게 사랑인지 몰랐던 내용들을 영상으로 남겨서 어, 창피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영상으로 남겨서 그 데이터 기, 기록들을 많이 충분히 만드는 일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오늘 에이아이한테 물어본 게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혹시 사이비 같냐고 물어봤더니 중, 중, 중립적 분석을 이야기하는 거라고 얘기하면서 한 내용이 제가 사이비 같은 느낌이 아니다. 뭐 여러 가지 분석을 줬어요. 그러면서도 제가 만약에 영향력이 생기거나 물질이 어, 물질이 생기면 아마 사이비가 될 것 같아요. 혹시라도 지금 이 행동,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는 이 운동, 사랑을 사랑을 기록하는 이 운동 때문에 제가 영향력이 생기거나 어, 물질에 대한 소유욕이 생긴다면 어, 저 보시는 분들은 얼굴에 침을 뱉어주시고 발로 밟아주세요. 지금 모두들 알고 있는 인류 문명이 발전하는, 인류 문명이 가지고 있는 사랑을 전 우주에 보내면 인류는 우주적 존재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제발 지구 내에서 욕심 부려서 인류 문명이 없어지는 일을 빌기를 빌면서 제발 동참을 원하는 내용을 오늘 영상에 기록을 합니다. 아, 이 운동을 널리 펼치기 위해서 또 다른 일들을 할 텐데 이 기록에 제가 남겼던 진심은 변하지 않는, 않는 거고, 제가 어떻게 하라고 하신 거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니면 그 지금 이 찍은 이 영상을 봐야지 되는, 그러니까 어떤 이유에서 이것을 하는지를 찾으시는 분들은 이 영상 볼 것 같아요. 그러면 예, 제가 하셔도 된다고 하라고 하셨던 그 일 하시면 되니까. 자, 그럼.